하나, 둘, 셋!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북일보TV 뉴스 브리핑입니다.
포항시는 송도 풋살구장 일원에 송도 생활밀착형 국민체육센터와 행정복지센터 건립을 위한 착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송도 생활밀착형 국민체육센터와 행정복지센터 건립은 시민들의 생활체육 참여 기회를 확대하고 삶의 질을 향상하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멋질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에서도 정말 그 어떤 만한 라고 생각합니다. 송도는 과거의 명성을 찾아야 될 뿐.
건축 연면적 3,747제곱미터 규모로 실내 수영장과 영유아풀, 체력단련장, 행정복지센터 등 다양한 시설을 갖춰 체육문화, 행정 등 시민 일상과 매우 밀접한 인프라 시설로 구축할 예정입니다.
본 사업이 오늘에 이르기까지의 추진 경과를 관리계획 변경을 특하였습니다.
넓은 주차장 부지를 확보해 드라이브스루 민원실도 설치하고 행정서비스의 질을 높여 송도해수욕장을 찾는 방문객들에게 한층 업그레이드된 편의를 제공할 계획으로 오는 2023년 6월에 준공할 예정입니다.
사업 방문하시는 민원의 편의를 위하여.
경상북도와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 KISTI가 데이터 기반 행정서비스 혁신과 지역기업 R&D 역량 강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것이 대한민국이 오늘날 타가갈 사람 별로 없어요. 일본도. 그러면 연금 주는 게 아니고 연금 어떤 일본이 경우가 그리고 일본은 우리나라 애가 잘 됐네.
이번 협약은 경북도가 보유한 자원과 전문성을 공유하며 행정교육경제 영역에서 긴밀한 협력 활동을 수행하고자 추진됐습니다.
그래서 경북의 데이터 뭘 돌락할지 그거를 우리가.
우선 경북도와 KISTI는 데이터에 기반한 행정서비스 혁신과 지역 현안 해결을 위해 협력하기로 했으며 경북도의 공무원 데이터 분석, 활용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KISTI가 주관하는 데이터 교육 과정을 확대할 방침입니다. 포항시는 18일 대구은행 포항영업부에서 2022년 새해맞이 포항사랑상품권 첫 발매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번 행사는 침체된 지역 경기의 소비 심리를 회복하자는 취지에서 새해맞이로 진행하는 10% 할인 행사로 올해부터는 전자형 상품권 구매 한도가 20만 원에서 50만 원으로 확대되며 개인은 월 100만 원까지 구매할 수 있습니다. 종이형 상품권은 지역 내 166개 금융기관에서 구매할 수 있고 전자형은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IM샵을 통해 매달 충전이 가능합니다. 한편 새해맞이 포항사랑상품권 특별할인 판매 행사는 이날부터 600억 원 자금 소진 시까지 진행되며 포항사랑카드는 자금 한도 내에서 매월 50만 원까지 구입할 수 있습니다. 안동시는 아동학대 조사 공공화를 추진해 아동학대 현장 대응 및 아동학대 조사 업무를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민간 아동보호 전문기관에서 수행하던 아동학대 조사 및 피해 아동보호 업무를 안동시에서 직접 수행하기 위해 공무원과 요원을 배치하고 전담 의료기관 한 곳을 지정했으며 긴급신고전화 설치 및 상담실 운영 등 공공화 준비를 마무리했습니다.
신설된 아동보호팀은 긴급신고체계 운영과 아동학대 현장조사 업무 및 아동학대 공공대응체계 강화를 위한 컨트롤타워 역할을 수행하고 학대 피해 아동 보호를 위해 유관기관과 긴밀한 협조체계를 구축으로 학대 피해 아동 원스톱 보호 서비스 체계를 갖췄습니다.